그 십일 년 만난 커플들의 이 사랑을 담은 이야기인데 이제 장기연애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가면 권태기, 뭐 헤어짐 이런
어, 어. 아, 어.
맞아, 그런 게 많죠, 많죠, 많죠.
주제를 다루는 게 굉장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많잖아요. 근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그런
그죠, 그죠.
오히려
오랫동안 만난 연인 사이에서도 무심한 사랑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만든 콘텐츠거든요.
아, 어,
사랑의 결이 조금 다를 수도 있겠다.
네.
다른, 아, 경험담이에요?
좀 다르게 한번 풀어보자.
저희 경험담도 있고 이제 주변에 또 오래
아, 있고, 있고.
맞아요, 맞아요.
연애한 친구들도 있고 이제 모든 이야기를
얘기들 들은 얘기들을.
그쵸, 그쵸.
토대로 만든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음,
오늘 벌써 십일 년 됐네.
뭐가?
오늘 우리 십일 주년이라고.
시간 빠르네.
그니까.
그래서 그렇게 꾸미고 온 거야?
야, 이따 민지 만나기로 했어.
이따 간다고?
한 아홉 시쯤?
그래도 십일 주년인데 민지 만나기 전에 뭐라도 하자.
그래?
뭐 하지?
뭐하지?
우리 작년 십 주년 때 뭐 했지?
음,
항상 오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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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예.
음,
나오다가 그 영상만 한 구천회 정도가 나온 거예요.
오천 대.
음.
그 전날에.
아, 구천에?
그 전날에.
어.
그래서 어 이거 영상 괜찮다.
어.
구천회 나왔네? 근데 다음날에 보니까 그때 한 육만인가?
어.
아, 육만이.
구천에서 갑자기 육만이 되는 거야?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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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댓글도 볼게. 댓글 반응도 좋고.
그래서 제가 선배한테 선배!
어.
터졌어!
어?
어.
터졌다고!
뭐가 뭐가 터져?
우리 육만에 나왔어, 육만에!
진짜로?
어! 빨리 봐봐, 빨리!
그래서 제가 빨리
봤는데?
어.
불이 나게 확인을 했는데
어.
육만.
그때도 또 올라가 있는 거예요,
한, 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조회수가.
칠만? 칠만
칠만.
어, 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루 사이에 한 조회수가 한 오십만까지 올라갔어요.
예.
오십만.
와, 하루에?
우와.
네.
하루 만에.
근데 와.
그래서 와 진짜 됐다, 됐다.
그래서 됐다, 됐다.
야.
그래서 우리 장기연애 하나 더 하자.
아,
아.
그래서 빨리 불이 나게 이제 모텔 편을 저희가 찍게
아, 못.
찍어야죠.
된 거죠.
예, 예, 예.
대박이야.
그게 몇, 몇 만이 나왔어요?
네.
어차피 대박이야. 어.
그게 지금 한 오백만인가 육.
그거 지금 현재는
오백만, 육백만, 와.
정확히 모르겠는데.
근데 오백만이 얼마나 대단한 조회수냐면
아, 진짜 너무 상상이 안 됩니다, 진짜.
상상, 나도 상상이 안 돼요.
티비 시청률로 따지면 십 퍼센트 나오는데요.
예.
음, 아.
우리가 오천만이니까.
아, 그러네. 아.
지금 요즘 십 퍼센트 나오기 진짜 힘들거든요.
와.